죄송합니다. 라는 폭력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죄송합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머리, 어깨, 무릎 다 쑤신다. 뚠뚠따 뚠뚠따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벤츠다. 뚠뚠따 뚠뚠따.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아무도 없다. 뚠뚠따 뚠뚠따. 이 재밌다. <laughs> 아 맞다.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죄송합니다 라는 영상이 많이 있던데 그게 유행인가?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 나도 한번 해볼까? 죄송합니다. 뚠뚠따리 뚠뚠따리를 너무 신나게 불러서 죄송합니다. 이걸 보면서 안 신나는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혼자만 너무 신나게 불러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조금 덜 신나게 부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에이, 모르겠다. 아, 근데 방학인데 친구들은 다 다른데 놀러가고, 와, 진짜 완전 심심해 죽겠다. 에? 죄송합니다. 심심해 죽겠다라는 폭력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심심해 살겠다! 심심해 살맛난다! 심심해 좋다! 뭐 이런 비폭력적인 언어를 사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네? 이것도 죄송합니다. 구십 도로 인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한 팔십오 도 정도로 고개를 숙여서 죄송합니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됐다. 죄송합니다. 와, 근데 생각보다 죄송한 일이 진짜 많다. 응? 그치, 꼬꼬야? 응? 죄송합니다. 꼬꼬의 배를 눌러 억지로 말을 하게 하는 폭력적인 행동을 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꼬꼬에게 말을 직접 가르쳐서 스스로 말을 할 수 있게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팔십팔, 팔십구, 구십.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와, 근데 이 진짜 이거 계속하다 보니까 뭔가 진짜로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그냥 잘못 안 하고 착하게 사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음! 음! 죄송합니다. 인사를 정중히 하고 끝냈어야 되는데 갑자기 그냥 확 끝내버려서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땡골.